자, 호르무즈 해협 어디 있어? 여기가 호르무즈 해협입니다. 여기를 막냐 마냐 이 얘기가 지금 나오는 거야 지금. 이란 이스라엘 전쟁에서 가장 우려되는 게 저기예요. 길막을 하기엔 좀 커요. 뭐 50에서 60km이기 때문에 이게 좁은 건 아니에요 이게. 그 길막까진 못하는데 자꾸 무장을 한 그 이란의 군함이라던가 경비선들이 와가지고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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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꾸 막아요. 지나가는 화물선들을 자꾸 막아. 그런 짓을 자꾸 해요. 예, 검문한다면서. 명분이 뭐냐면 너네는 우리 이란의 영해를 함부로 침해했다 이거야. 저거를 명분으로 갑자기 세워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겐세이를 넣어 자꾸 이란이. 이란도 대놓고 그 화물선들을 뭐 공격하고 뭐 그거는 좀 개바고 요런 식으로 명분 잡아가지고 자꾸 세워버려요. 근데 뭐 여기서 몇 대 뭐 막는 거 가지고 왜 뭐 그렇게 난리냐. 자, 2023년 기준입니다. 전 세계 석유 물동량이 뭐냐면 상품이나 화물에 이동하는 양을 말하는 겁니다. 전 세계 석유 물동량의 25%가 여기를 지나가. 그리고 전 세계 천연가스 거래량의 20%도 저기를 통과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호르무즈 해협이 이란 그냥 아래에 있는 그냥 통로다 이런 게 아닌 거예요 지금. 여기를 막아버리면 전 세계 경제에 굉장히 엄청난 영향이 가니까 저지랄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 호르무즈 해협에서만 오만, 아랍에미리트, 카타르, 바레인, 쿠웨이트, 이란의 남부, 그리고 사우디의 동부 다 있어. 여기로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너무 커요. 그리고 여기서 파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사우디도 여기서 팔면 이 수에즈 운하 아래를 통해서 아덴만을 지나서 아라비아해로 가야 되고 여기선 그냥 요렇게 와가지고 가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좀 더 짧아. 그래서 이 호르무즈 해협을 통해 가지고 석유라던가 천연가스를 팔아먹어야 되는 게 있다는 거지. 그리고 여기는 또 <laughs> 수에즈 운하 통과하면 아덴만에 뭐가 있어요? 또 소말리아 해적들이 또 막 이제 설치고 다니고 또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 그죠?